하나 찜찜한 게 있어요. 뭐냐면 최상목도 그렇고 국민의힘도 그렇고 탄핵을 자꾸 유도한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.
아, 왜 그렇게 보세요?
왜냐하면 그 대통령 탄핵 결정에 대해서는 헌법재판소가 무엇이라고 결정하든 수용하고 이래야 된다고 이제 최상목이 얘기했지 않습니까?
음.
그러니까 헌재에 대한 결정에 대해서 하나는 못 받아들이겠다고 하고 하나는 받아들이겠다고 얘기하는 걸 보면 그 안에서 상당한 그 협박을 정말 받고 있는 것 같고.
네네. 음. 최상목 대행이. 음.
맞습니다. 그럼 최상목 대행 입장에서는 다음에 대통령이 될 것도 아니고 정치를 대단히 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분도 아닌 것 같은데 굳이 그 자리에서 그 모든 짐을 본인이 짊어지고 싶지가 않은 거죠.
음. 그 얘기는 최상목 대행이 차라리 나를 탄핵시켜주라.
예, 제 발로 나갈 수도 없고 누군가가 내보내줘야지 그나마 좀 할 말 있게 나갈 수 있는 그림이겠구나.
어. 네. 아, 의원님의 해석을 한마디로 하면 제발 저 좀 탄핵시켜주세요.
예, 그게 영 찜찜한 거예요.
꼭.
원하는 대로 또 해줘버리는 거는 또 그것 아마 이제 그런 고민들이 이제 민주당 안에서도 있고 지도부에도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럴 때일수록 이제 명분과 원칙을 찾는 게 맞지 않나 싶어요.
<laughs> 음. 예.